어, 지금 후보께서는 교수나 학자이기보다는 극우 유튜버로서의 정체성이 더 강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논문 발표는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유튜브 채널로 오천사백팔십칠 이상의 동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수많은 영상에서 흡수통일, 북한 체제 붕괴, 남한의 엔피티 탈퇴, 독자 핵무장 등 아주 문제적인 발언을 쏟아냈고, 중국을 이기는 길은 시진핑을 제거하는 것이다. 그리고 핵무장론에 대해서 또 강의를 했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 국민들이 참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유튜브 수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삼억 칠천만 원에 대한 수익을 내셨어요. 근데 경비를 제한 게 구천백만 원이에요. 이억 팔천만 원의 경비를 썼다는 거예요. 아, 유튜브 하면서 이억 팔천만 원의 경비를 썼다고 하는 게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에 이 경비와 관련 세부 내역을 달라고 얘기를 했더니 후보께서 이것을 거부하신 거예요. 저는 탈세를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국세청에 세부 내역을 제출해 줄 것을 허락하시겠습니까?
그거는 제가 좀 허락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허락이 어렵습니까?
예.
사무실 임차와 관련돼서는 당연히 이게 재산 목록이 있어야 되는데 누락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건 어떻게 된 겁니까?
그건 제가 추가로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지금 우리 보좌관 얘기하는데 제출을 안 했다고 합니다. 이 관련해서.
이 사무실 임차 계약서라고 하는 것은 제삼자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제출할 수가 없죠.
네. 제삼자가 뭐예요 도대체가? 아까부터 제삼자, 삼자 하는데.
예, 예.
아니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자료도 내고 싶지 않고 숨기고 싶고 자기 신상에 대해서 모든 것을 은폐하고 싶으면 사퇴를 하세요.
저한테 임대료를,
사퇴를.
아니, 의원님, 제가 세무서에 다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까? 어, 다 그래 세금 내고 세무서에 신고가 되어 있는데 그 이상으로 저한테 뭘 또 요구를 하신다는 겁니까? 의원님께서 저를 보고 극우 유튜브를 하는데 저 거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보고 논문을 안 썼다고 하는데 제가 학자들과 같이 책을 내면서 이천이십일 년에도 제가 논문을 썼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제가 논문을 쓰고 책을 냈고 이천십구 년에 제가 책을 냈고 또 이천십팔 년에도 책을 냈고, 그런데 왜 사실관계를 갖다가 왜곡을 해가지고 마치 제가 유튜브 한 내용을 책으로 낼 정도면은 그 유튜브 내용 뭐 감출 게 뭐가 있겠습니까? 책으로 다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 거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우리 김성현 질의해 주십시오. 네.
네, 정말 답답합니다. 어, 저는 이 국무위원 후보자가 저희들은 뭐 그 지금 후보자의 무슨 사, 뭐 그야말로 사적인 생활에 대해서 관심 없습니다. 국민들이 어, 국무위원으로서 이게 지금 도덕성이라든가 정책이라든가 또 자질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적정한 것인지 적정한 분인지를 검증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 국민들을 대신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어, 무성의하고 무책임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입니다. 어, 지금 그 후보께서는 본인이 지금 교수로서 학자로서 말씀을 하셨는데 어, 지난 오 년 동안의 활동을 보면 어, 지금 후보께서는 교수나 학자이기보다는 극우 유튜버로서의 정체성이 더 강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논문 발표는 제가 보기로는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최근까지 자신의 유튜브 채널로 오천사백팔십칠, 아마 이 이상이 되는 것 같은데요. 이상의 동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아, 그런데 수많은 영상에서 흡수통일, 북한 체제 붕괴해야 된다, 그리고 남한의 엔피티 탈퇴 및 어, 독자 핵무장 등 아주 문제적인 발언을 쏟아냈고, 그리고 아주 극우적인 그, 어, 어, 회원들의 그 열광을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많은 수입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이 유튜브 오 년 동안 교수로서보다는 유튜버로서 활동을 많이 하셨는데 굉장히 궁금합니다. 특히 이제 아까도 말씀을 했지만 미국이 이 제목입니다. 신냉전에서 중국을 이기는 길은 시진핑을 제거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는 한국 엔피티 탈퇴를 선언해야 할 때라, 이런 제목으로 또 강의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핵무장론에 대해서 또 강의를 했습니다. 아, 도대체 참 궁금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 저만 궁금한 게 아닙니다. 국민들이 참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참 이해하지 못할 그런 제목들을 가지고 어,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그 강의들이 굉장히 본인 후보도 부담스럽고, 아, 이것을 빨리 그 숨겨야 되겠다, 감춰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후보 지명에 대한 그 얘기가 언론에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영상을 긴급하게 어, 그 삭제하고, 어, 그리고 계속 어, 이 자료를 내지 않으면서 유튜브 수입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 얘기하지만 경비를 제출하지 않습니다. 이 유튜브 수입을 통해서 어, 지금 보니까 삼억 칠천만 원에 대한 수익을 내셨어요. 맞죠?
우리가 지금 저 획득하기로는.
네.
근데 경비를 제한 게 구천백만 원이에요. 어, 구천백만 원을이니까 자그마치 이억 팔천만 원의 경비를 썼다는 거예요. 아니 유튜브를 하면서 아니 유튜브 하면서 이억 팔천만 원의 경비를 썼다고 하는 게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후보께서 그 하신 유튜브 채널을 보면 보통 돈이 안 드는 유튜브 그 바-, 방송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어, 많은 경비가 들었다고, 어, 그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에 이 경비와 관련 세부 내역을 이제 달라고 얘기를 했더니 후보께서 이것을 거부하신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아주 명백하게 저는 탈세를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아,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은데 지금 그렇게 주로 강의 방식으로 하는 유튜브를 하면서 삼억 칠천만 원 수익을 냈는데 아, 이억 팔천만 원을 경비로 썼다고 하는 것을 제가 보기에는 아주 상식적으로, 어, 이해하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경비에 그러면 지금 적어도 구두로라도 뭐 경비를 뭘로 썼는지, 어, 제가 별로 묻고 싶지는 않은데 지금 국세청에 이 경비와 관련해서 세부 내역을, 어, 그 제출해 줄 것을 허-, 허락하시겠습니까?
그,
허락하시겠습니까? 아, 이건 허락하실 건가만 얘기하세요.
그 문제는 제가, 그거는 제가 좀 허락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허락이 어렵습니까?
네.
아니, 왜 허락이 어렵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이건, 이거는 명백하게, 어, 후보께서, 어, 신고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그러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보면, 어, 우리가 그 유튜브 서비스 사업을 위해서 사무실을 임차했다고 돼 있어요. 근데 인사청문 요청안에, 어, 사무실 임차와 관련돼서는 뭔가 이 임, 그 임차 임대계약서도 제출하지 않았고 거기에 임대계약과 관련된, 어, 뭔가 좀 증빙할 만한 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인사청문 요청안에 우리가 지금 당연히 이게 재산 목록에 있어야 되는데 누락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건 어떻게 된 겁니까?
그건 제가 추가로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네?
추가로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아니 지금 보면, 어, 추가로 제출을 하셨습니까? 이거를?
네, 그 사실을 제가 추가로, 어, 제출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그 보면 저 후보께서는 그동안, 어, 이 많은 오 년 동안, 어, 교수로보다는 아주 그 유튜버로서 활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후보의 오 년의 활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오 년의 활동을 국민들한테 숨기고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우리 그 보좌관 얘기하는데 제출을 안 했다고 합니다. 이 관련해서.
아니, 그 사실은 제가 청문 보고서에 얘기를 했고, 그 이 사무실 임차 계약서라고 하는 것은 제삼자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제출할 수가 없죠.
예. 네, 네. 네. 제삼자가 뭐예요 도대체가? 아까부터 제삼자, 삼자 하는데.
예, 예. 아니, 그 저한테 임대를,
아니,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자료도 내고 싶지 않고 숨기고 싶고 자기 신상에 대해서 모든 것을 은폐하고 싶으면 사퇴를 하세요. 사퇴를.
예, 우리 김상희 의원님.
사퇴하시면 간단한 겁니다. 왜 장관이 되시고자 하는 겁니까? 국민들 앞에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
다음 김, 김병기 의원님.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내 생각은 이렇습니다.
예.
그리고 내가 이렇게 수입을 얻었고 내가 이렇게 세금을 냈습니다. 이걸 당당하게 못 밝힐 거면 왜 장관하십니까? 당연히 사퇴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의원님, 제가 세무서에 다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까?
사퇴하셨습니까?
어, 다 그래 세금 내고 세무서에 신고가 되어 있는데 그 이상으로 저한테 뭘 또 요구를 하신다는 겁니까?
아니, 근데 왜 자료를 내지 않는 거예요?
예.
왜 자료?
아니, 제가 세무서 신고한 내용을 다 청문 보고서에 제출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의원님께서 저를 보고 극우 유튜브를 하는 저 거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보고 논문을 안 썼다고 하는데 제가 학술지에 논문을 안 썼지만은 지난 학자들과 같이 책을 내면서 이천이십일 년에도 제가 논문을 썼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제가 논문을 쓰고 책을 냈고 이천십구 년에 제가 책을 냈고 또 이천십팔 년에도 책을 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사실관계를 갖다가 왜곡을 해가지고 마치 어
유튜브 한 내용들을 다 또 편집해갖고 하셨군요.
그렇습니다. 예.
네, 유튜브에서 강의한 내용을 냈어요.
자, 우리 김상희 의원님 마무리해 주시고요.
아니, 근데 제가 유튜브 한 내용을 책으로 낼 정도면은 그 유튜브 내용을 감출 게 뭐가 있겠습니까? 책으로 다 그 내용이
자,
아니, 그런데 왜 공개 안 하느냐고요?
나와 있는데 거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지금 공개를 왜 닫아버려요?
다음 태영호 의원님 질의해
왜?
아니, 제가 이 유튜브를 어, 이 후보 지명이 되고 난 닫은 이유는 아, 제가 공직 후보자로 진행되고 난 이후 그 유튜브가 계속 이, 어, 방송되고 있다고 하는 불필요한 논란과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주십시오.
그 점을 고려를 해서 제가 유튜브를 삭제를 했습니다.
불필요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말을 하신 거 아니에요? 그것을 국민들은 듣고 싶어 하는 겁니다. 알고 싶어 하고.
그래서 제가 검증을 에,
자, 후보자님, 어, 됐고요.